평소 이상이 없어서 내가 환자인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내 아이에게 유전되는 신장질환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심지어 굉장히 치명적인 병이라 남자아이가 걸렸을 경우 25세 전에 신장이 제 기능을 못하는 말기 신부전으로 진행하는 경우도 상당합니다. 내가 유전자 이상이 있는지는 과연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알포트 증후군은 우리 몸의 여러 부분을 차지하는 4형 콜라겐이라는 유전자의 문제가 생겨 콜라겐이라는 단백질 합성이 일어나지 않는 병입니다. 4형 콜라겐은 크게 신장, 귀, 그리고 눈의 주요한 구성 성분이기 때문에 알포트 증후군을 방치하면 해당 장기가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혈뇨를 시작으로 단백뇨를 거쳐 신장 기능 저하가 생기고 청력이 떨어지고 각막이나 수정체에 이상이 생기는 등의 증상이 나타나는 것이죠. 더욱 안타까운 점은 알포트 증후군이 유전된다는 사실입니다. 유전되는 방식에 따라 다르기는 하지만 알포트 증후군 환자의 80% 이상이 부모로부터 질병을 물려받습니다. 알포트 증후군은 종류에 따라 발병률과 치명적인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이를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알포트 증후군은 크게 성염색체인 X염색체 유전과 상염색체 유전으로 나뉘는데요. X염색체 유전인 경우 발병률은 2,300명 중 1명 정도이고 남자아이에게 발병했을 때 예후가 좋지 않아서 평균적으로 20대 중반에 말기 신부전이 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자아이에게 발병했을 때는 비교적 증상이 경합니다. 상염색체 유전인 경우 과거에는 성염색체 유전보다 발병률이 훨씬 낮다고 여겨졌으나 최근에는 약 100명 중 1명 정도로 오히려 흔하다는 연구가 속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상염색체 두 개 중 하나만 이상이 생겨도 발생하는 우성 유전인 경우 성별에 관계없이 증상이 비교적 약하지만 상염색체 두 개 모두 이상이 생겨야 발생하는 열성 유전인 경우 성별에 관계없이 예후가 좋지 않습니다. 이 경우 X염색체 유전 남자아이와 비슷하게 20대 초반에 말기 신부전이 옵니다. 이토록 빈도가 높고 위험한 질환인데 왜 지금까지 많이 알려지지 않았는지 의문이 드실 텐데요. 그것은 상대적으로 비율이 높은 X염색체 유전 여성 환자와 상염색체 우성 유전 환자에게서 비교적 증상이 덜하기 때문에 본인이 병에 걸린 줄 모르고 그냥 지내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걸린 줄 모를 만큼 약한 병이면 신경 안 쓰고 지내도 되는 것 아닌가요? 라는 궁금증이 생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인에게 평생 증상이 나타나지 않으면 천만다행이지만 문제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알포트 증후군이 자녀에게 유전되는 질환이란 사실입니다. 실제로 일선 진료 현장에서 아이가 알포트 증후군이라고 진단된 후 본인이 환자임을 몰랐다고 말씀하시는 부모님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가장 문제가 되는 경우는 다음의 경우입니다. X염색체 연관 유전은 원인 유전자가 X염색체에 있습니다. 따라서 X염색체가 하나인 남성이 X염색체가 둘인, 즉 둘 중 하나는 정상 염색체를 갖는 여성의 증상보다 훨씬 심한데요.
이에 여성은 결혼식까지도 증상이 거의 없어 몰랐다가 임신해서 남자아이를 출산하고 그 아이가 기저귀에 콜라색 소변을 보는 등의 증상을 보여 내원하는 경우입니다. 아이는 보통 학교 들어가기도 전에 단백뇨가 발생을 하고 학생 때 신장 기능이 나빠지기 시작합니다. X염색체 유전 여성 환자의 경우 유전 문제뿐 아니라 병의 위험도 자체 또한 기존에 알려진 것에 비해 더 크다는 사실들이 외국과 한국 모두에서 속속 보고되고 있습니다. 기존의 외국 보고에서 65세로 알려져 있었던 X염색체 유전 여성 환자의 말기 신부전 발생 평균 연령이 우리나라에서는 50세로 보고됐고, 심한 유전자 변이가 있는 경우에는 여성일지라도 남성과 마찬가지로 더 일찍 40세 이전에도 말기 신부전에 도달하였습니다. 상염색체 우성 유전의 경우에도 증상이 없거나 약하게 발현된다고 알려져 있지만 이 옆에 그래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70세 정도의 말기 신부전에 이르고 단백뇨가 있는 경우에는 더 일찍인 50대의 말기 신부전에 이를 수 있어 반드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알포트 증후군의 증상의 정도는 매우 다양해서 거의 증상이 없는 경우부터 아주 심한 증상을 보이는 경우까지 있습니다. 알포트 증후군의 경우 제일 먼저 혈뇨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증상이 심하고 진행이 빠른 X염색체 유전 남자아이나 상염색체 열성 유전 아이들인 경우에는 기저귀를 차고 있는 나이부터 빨간색 또는 콜라색 소변이 보이는, 특히 감기에 걸리거나 컨디션이 안 좋을 때 반복적으로 보이는 경우가 드물지 않습니다. 조금 더 시간이 흐르면 단백뇨가 나오고 점점 신장 기능이 저하되고 귀도 어두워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X염색체 유전 남아 또는 상염색체 열성 유전 아이들이라고 모두 동일한 정도로 나쁜 것은 아니고 유전자 변이 종류에 따라서 심한 정도가 달라집니다. 신장, 귀, 눈의 경우 심한 정도가 서로 관련이 있어 신장 증상이 심하면 귀도 빨리 나빠지고 눈의 이상이 동반되는 경우도 흔합니다. 하지만 눈의 이상은 어린 나이에는 잘 동반되지 않으며 시력까지 나빠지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눈이 먼저 나빠지고 귀나 신장이 나빠지는 경우는 눈의 증상을 알포트 증후군이 아닌 다른 질환 때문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할 점은 혈뇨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나오고 있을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눈으로 보기에는 소변색이 정상이어도 현미경으로 봐야만 알 수 있는 미세한 혈뇨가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본인 또는 자녀가 직장이나 학교에서 정기적으로 시행하는 건강검진에서 소변검사 이상 소견이 나왔다면 아, 별거 아니겠지 또는 이러다 말겠거니 하지 마시고 반드시 병원에 가셔서 다시 소변검사를 확인해 보시고 혈뇨가 반복된다면 추가적인 검사가 가능한 상급 병원으로 내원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검진에서 이상소견이 발견됐다 해도 많은 경우는 일시적 또는 실제 문제가 없지만 문제가 있다고 나오는 위양성의 경우이지만 반복해서 문제가 있는 경우, 특히 가족력이 있다면 더욱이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혈뇨가 나왔다고 무조건 신장에 이상이 있거나 알포트 증후군이거나 한 것은 아니지만 정말로 신장에 문제가 있는 게 맞다면 빠른 진단을 통해 치료를 일찍 시작하는 것이 신장을 오래 쓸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신장은 만성신부전으로 가게 되면 이전에 건강했던 신장 상태로 돌이킬 수 없기 때문입니다. 상급병원에 오시면 소변검사 결과 및 가족력 등을 고려해서 알포트 증후군이 의심되는 경우 유전자 검사 또는 신장 조직 검사를 통해 확진할 수 있습니다. 유전자 검사는 피검사 또는 입안의 점막을 면봉으로 긁어서 시행을 하고, 조직 검사는 신장에 얇은 연필심 굵기 정도의 바늘을 넣어 신장 조직을 채취하는 검사입니다. 안타깝게도 알포트 증후군은 완치할 수 있는 방법은 현재로서는 없습니다. 하지만 병을 오랫동안 지연시킬 수 있는 효과적인 약이 나와 있습니다. 대표적인 약물로는 안지오텐신 전환효소 억제제와 안지오텐신 수용체 차단제가 있는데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이 약물 치료를 빨리 시작하면 투석까지 가는 기간을 수년에서 수십 년까지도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심한 증상을 보이고 빠르게 신장 기능이 나빠져 20대 초중반에 투석이 예상되는 X염색체 연관 남성 환자와 상염색체 열성 환자인 경우라고 해도 기존에는 100% 투석을 해야 한다고 알려져 있었지만 조기 치료 시 평생 투석을 받지 않고 살 수 있는 확률이 무려 50%나 된다고 하니 병이 있다고 해서 좌절하지 마시고 최대한 빨리 치료를 시작하십시오. 치료 시작 시기는 유전 방식에 따라 다르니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시면 됩니다. 약을 먹으면서 신장이 더 나빠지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신독성이 있는 약제, 예를 들어 성분을 잘 알지 못하는 약이나 생약 성분, 약초 등을 주의하셔야 하고, 열이 났을 때 부루펜 성분의 해열제 대신 신독성이 덜한 아세트아미노펜 계열의 해열제를 먼저 복용하실 것을 추천하는데, 특히 신장 기능이 이미 나쁜 경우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탈수가 오지 않게 특히 여름이나 땀이 나는 운동을 한 이후에 물을 충분히 섭취하시고 음식을 싱겁게 드시고 적정 체중을 유지하시면 신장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신장병이라고 하면 신장 기능이 정상이거나 약간만 떨어져 있어도 덜컥 겁이 나서 만성신부전 시기를 보시고 칼륨 섭취를 제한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이 신장 기능이 정상이거나 만성신부전 초기 단계인 경우에는 칼륨 섭취가 오히려 득이 많을 수도 있습니다. 칼륨 섭취가 염분 배출에 도움을 줘서 신장의 부담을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성장이 끝난 성인이 단백뇨가 나오는 경우에는 이 신장 관리를 위해 단백질 섭취량을 제한하는데요. 성장기 아이들은 단백질을 제한하면 영양 불균형이 생겨 성장과 발달이 잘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단백질을 제한하지 않습니다. 너무 겁먹지 마시고 동일 연령 건강한 어린이와 동일하게 적절히 권장량만큼 섭취할 수 있도록 부모님께서 잘 지도해 주십시오. 알포트 증후군의 치료제로 새로운 약들에 대한 연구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머지않아 더욱 신장 기능을 오랫동안 보존할 수 있을 때가 곧 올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약을 잘 먹고 생활습관 관리를 철저히 해도 결국에는 신장 기능이 나빠져 투석을 하게 되실 수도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일이니 아, 내가 뭘 잘못했지 이렇게 자책하시기보다는 불편하시겠지만 열심히 투석을 이어나가십시오. 특히 소아인 경우에 1, 2년 이내에 신장 공여자가 나타나 이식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식받은 신장의 수명은 약 30년 정도이고 어린 나이에 이식을 받았다면 한 번 정도 더 이식을 받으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 알포트 증후군이 있는데 아이에게 유전될까봐 임신을 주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최근에는 시험관 시술로 착상 전 유전자 진단을 통해 건강함이 확인된 배아만 착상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 알포트 증후군이 있다고 해서 자포자기 하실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단 임신 준비 중인 경우에는 치료약으로 복용하는 이 안지오텐신 전환효소 억제제와 안지오텐신 수용체 차단제는 기형을 유발할 수 있어 중단하셔야 합니다. 알포트 증후군은 방치하면 무서운 병이지만 일찍 발견해 관리하면 충분히 신장 기능을 오랫동안 보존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는 불치병, 난치병으로 알려졌다면 최근에는 예방 가능한 병으로 인식이 바뀌고 있습니다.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빨리 병을 발견하시고 의료진의 치료 가이드라인을 잘 따라 건강한 삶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